7월 17일 오클랜드 미네소타가 오클랜드의 홈에서 오전 5시 7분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오클랜드의 시어스는 직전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전반기 막판 좋은 흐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인데 포심과 스위퍼의 힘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좋은 흐름을 만들어낸 후 휴식기를 가졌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준수한 피칭을 기대해 볼 만한데요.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63구를 던진 타노익이 휴식을 취할 전망입니다. 미네소타의 조 라이언은 직전 볼티모어와의 경기에서 4.1이닝 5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이날 결과가 좋지 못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올 시즌 전반적으로 구종 패턴의 변화 효과를 잘 보여주고 있었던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2연투 여파가 있는 듀란과 잭스가 휴식을 취할 텐데요. 어제 경기 마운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한 미네소타가 10대7 승리하였는데요. 조 라이언의 올 시즌 전반적인 피칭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 다만 오클 선발 시어스가 전반기 막판 상당히 좋은 흐름을 만들어냈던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 오클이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번 시즌 전반적으로 오클랜드 타선의 힘이 나쁘지 않았기도 했고 불펜 가용성도 오클이 더 좋은 상황인데요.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